오늘도 베라크루즈, 베라크루즈 십이 년식 십구만 킬로. 차가 기름이 새가지고 들어왔는데, 예. 엔진 소리부터가 이상하더라고요. 그래서 오일 빼보니까 엔진 오일이 이 점 오 리터 나왔어요. 이 점 오 리터. 아, 칠 리터 들어가는 차에 이 점 오 리터. 어? 문제가 있죠. 어? 그러니까 엔진 소리가 조금 이상하던가 그래 되면, 음, 한번 게이지 한번 찍어 보세요. 잘못, 오늘 이 차주분 진짜 운 좋았다. 어, 운 좋았어. 진짜. 잘못했으면 진짜. 지금 엔진 소리가 그래도 그나마 조금 나아졌는데 아까 전에는 완전 좀 이상하더라고요. 우리는 딱 들어보면 알거든. 그래서 매니폴드도 깨져가지고 어? 한 개 주문해놨는데 옆에 차, 옆에 차 그냥 주문해놨는데, 어? 먼저 썼습니다. 어? 소리가 좀 이상하더라도 그냥 무, 무심코 타지 마시고 나중에 되면 몇백만 원 깨먹습니다. 몇백만 원. 아시겠죠? 예, 엔진 한 팔백 정도 합니다. 팔백. 그나마 한 개 주문해놨어. 그것도 교환했습니다. 끝.